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하지 마라. 쇼펜하우어의 이 문구는 다른 무엇인가가 되기 위해 자신의 현재의 자신을 희생하는 것이 가장 큰 어리석음임을 시사한다. 그는 개인이 현재의 자신에 만족해야 하고 어떤 이상적인 사회적 규범에 맞게 자신을 바꾸려고 노력해서는 안 된다고 암시한다. 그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그들의 진정한 자아를 받아들이고 포용해야 한다고 제안한다. 또한 미래의 목표나 정체성을 추구하면서 현재의 행복과 행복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하고 있으며, 진정한 행복은 오직 지금의 당신과 함께 만족하고 받아들여야만 찾을 수 있으며 다른 것이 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고 암시한다. 가장 큰 어리석음은 다른 종류의 행복을 위해 건강을 희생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한 사람의 신체적 건강보다 다른 형태의 행복을 우선시하는 것은 어리석고 잘못된 결정이라고 말했다. 쇼펜하우어는 전반적인 행복과 웰빙에 필수적인 만큼 자신의 신체적 건강을 돌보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다. 그는 물질적 소유나 사회적 지위와 같은 일시적이거나 피상적인 형태의 행복을 위해 자신의 건강을 위태롭게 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다고 주장하며, 대신 진정하고 지속적인 행복은 좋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해야만 얻을 수 있다고 말했다. 사람은 다른 목적 없이 타인에게 고통을 주는 유일한 동물이다. 쇼펜하우어의 이 문구는 인간이 뚜렷한 이유나 정당성 없이도 타인에게 고통과 해를 끼칠 수 있는 독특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시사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생존이나 실용적인 목적 없이 의도적으로 타인을 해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인간 본성의 어두운 측면을 지적하고 있다. 그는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인간은 악의 질투 또는 탐욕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것이 우리를 다른 동물들과 차별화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이 진술은 인간의 행동에 대한 다소의 비판이며 인간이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이러한 경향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것을 암시한다. 혼자 사는 것은 모든 위대한 영혼들의 운명이다. 이 인용문은 혼자한 것이 모든 위대한 영혼의 운명 또는 운명임을 시사한다. 그는 위대한 정신이나 위대한 영혼은 사회로부터 분리되어 고독한 삶을 사는 경향이 있다고 암시한다. 그는 이것이 독특한 관점이나 위대한 창의력을 가진 개인들이 종종 사회의 규범에 맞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생각을 충분히 탐구하고 표현하기 위해서는 그들 자신을 분리해야 하기 때문이라고 제안하고 있을지도 모른다. 또한 위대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이 독립적인 사상가가 되는 경향이 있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라면 성취감을 찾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암시할 수도 있으며 위대한 정신과 위대한 영혼들은 자신의 이상과 열정을 더욱 강렬하게 추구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고독 속에서 자신을 발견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해석이 가능하다. 행복은 환상이나 불행은 현실이다. 이 인용구는 행복은 예측할 수 있고 덧없는 환상이며 불행은 끊임없는 현실임을 시사한다. 그는 행복이란 일시적이고 피상적인 것이며 감각을 통해 경험할 수 있지만 지속적인 것은 아니라고 말했다. 반면에 불행은 삶에서 지속적이고 지속적인 존재이다. 그는 진정하고 지속적인 행복은 일시적인 쾌락이나 외부적인 상황을 통해서가 아니라 오직 삶에서 불행의 지속적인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와 수용을 통해서만 찾을 수 있다고 말했으며, 이 인용구는 행복에 대한 덧없는 환상을 끊임없이 쫓는 것이 아니라 삶의 현실을 받아들이고 이해함으로써 진정한 행복이 성취된다는 것을 암시할 수도 있다. 인생은 끊임없이 죽는 과정이다. 이 인용구는 삶이 끊임없이 죽는 과정임을 시사한다. 그는 삶이 죽음을 향한 여정이며 삶의 모든 것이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암시한다. 그는 죽음의 필연성이 삶의 근본적인 측면으로 받아들여져야 하며 이러한 이해가 자신의 행동과 관점을 알려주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는 또한 인생의 모든 것은 일시적이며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그들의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을 수도 있다. 이 인용문은 또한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온전히 살아야 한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으며 만물의 무상함을 일깨워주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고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점도 상기시켜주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의지는 개인의 가장 깊은 본질이고 개인의 의지는 전 우주의 의지. 이 인용문은 의지가 개인의 가장 깊은 본질이며 개인의 의지가 우주 전체의 의지임을 시사한다. 그는 개인의 의지와 우주의 의지 사이에는 근본적인 연관성이 있으며 개인의 의지는 우주의 의지의 반영임을 암시한다. 그는 개인의 의지가 강력하고 보편적인 힘이며 개인은 자신의 운명을 형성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며 그들의 행동과 결정이 세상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는 또한 개인이 자신의 삶을 형성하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이 힘은 개인의 의지에서 비롯된다는 생각을 강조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인간 행복의 두 적은 고통과 지루함이다. 이 인용문은 인간 행복의 두 적이 고통과 지루함이라는 것을 암시한다. 그는 이 두 가지 경험이 인간의 행복에 해롭고 행복을 이루는 데 장애가 된다고 했다. 고통은 신체적으로나 정서적으로 불편한 것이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피하려고 하는 것이다. 반면에 지루함은 어떤 것에 대한 자극이나 관심이 부족하고 성취감을 느끼지 못하는 상태이다. 그는 이 두 가지 경험이 사람들이 행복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직면하는 주요 장애물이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전한다. 이는 행복이란 고통이나 지루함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의미와 성취감을 찾는 능력임을 일깨워주는 것으로도 볼 수 있다. 아르튀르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상태에 대한 비관적인 견해로 유명한 독일의 철학자였다. 그는 십구 세기의 가장 위대한 철학자 중 한 명으로 여겨지며 그의 작품은 실존주의, 허무주의, 심리학의 발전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그는 의지의 개념, 인간 욕망의 본질, 개인과 우주의 관계를 탐구한 작품 의지와 표현으로서의 세계로 가장 잘 알려져 있다. 그는 또한 윤리, 미학, 행복의 본질에 대해 광범위하게 썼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개인의 의지, 무의식의 역할, 전통적 형이상학의 거부를 강조한 것이 특징이다. 그의 생각은 종종 논란의 여지가 있었고 삶, 죽음, 인간의 상태에 대한 그의 견해는 찬사와 비판을 받았다.